네, 안녕하십니까. 임실 농사꾼입니다. 자, 오늘 구월 일일 전라북도 임실의 고추 시장에 나왔는데요. 제가 지금 오이를 따고 오니라고 조금 늦게 왔더니 고추가 거의 끝났네요. 그래서 이제 소비하시는 분, 이제 농민분들은 이제 거의 다 고추를 팔고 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매 그 장사하신 분들이 이제 고추 수매에서 소매로 지금 팔고 계시는데, 이제 그 소매인들이 몇 분이 와서 고추를 지금 사고 계십니다. 근데 지금 거의 지금 거의 끝나가고 없네요. 지금 고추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어느 정도 소비 다 끝나가지고 늦어가지고 늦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세는 지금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고추 시세 어떻게 나왔대요?
뭐, 여러 가지요. 뭐,
그 존놈, 존놈 기준으로.
예?
존놈.
좋은 놈으로?
예, 예.
유명하게 만 팔천 원 어떤 사람이 상모.
존놈이 만 팔천 원이요?
응?
예, 만 팔천 원? 이게 이제 만 팔천 원도 있고, 이제 그 밑에 이제 뭐 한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짜리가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?
그렇지, 만 칠천 원짜리도 있고, 이만 원짜리도 있고, 뭐.
아, 이만, 이만 원짜리도 있어요?
이만 원짜리도 있지.
어, 이게 아주 좋은 놈들은 이제 한 이만 원 가겠구만요. 그 정도 가고, 그냥 보통 이게 만 칠, 만 팔천 원 이렇게 거래가 된가만요? 소비자들 사는 거는?
만 칠, 팔, 구천 원.
아, 이게 만 칠천 원부터 이만 원짜리 계속 그렇게.
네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지금 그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보니까 다른 지역에 보니까 그 다른 지역들은 가격이 다 지역마다 다 틀리더라고요. 뭐 만 오천 원부터 뭐 이만 삼천 원까지 있다고 그러는데, 저희 지역에서는 이게 뭐 아주 저, 뭐 안 좋은 것은 모르겠지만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그 사이에서 계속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오늘 임실시장 고추 시세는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구월 달이 넘어가면 이제 일찍 딴 사람들은 지금 네 벌을 땄고요. 그 다음에 그 늦게 딴 사람은 세 문을 땄는데, 지금 이제 극복 오사리라고 하잖아요. 오사리 고추는 어 지금 막 거래가 되고 있고, 이제 여기서 구월 중순이 넘어가면 이제 늦사리 고추가 나오는데, 그 늦사리 고추는 이제 오, 그 고추 크기가 작고 그 다음에 씨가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제 고추를 빻으면, 고춧가루를 빻으면 씨가 많이 빠져나가서 이 고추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네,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오사리 구매하는 게 예, 이득일 거라고 봅니다. 예, 저도 고추를 판매를 지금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아직 이제 별로 어, 양이 올해는 조금밖에 안 해서 별로 없어서 팔 게 없는데, 오늘 시세 기준으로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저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지 않지만 어, 건고추 만 팔천 원에 지금 판매를 어, 한 백여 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판매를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임실 시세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어차피 이제 오늘 왔으니까 온 김에 그 장도 한번 보고 갈게요. 장에 들러서 예, 먹자 거 있는 거 한번 둘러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살 거 있으면 사가야겠습니다.
오늘 오천 원짜리야, 오천 원짜리.
뭐 어떤 것이 한 마리에?
이거. 어, 요, 요 제주도 낚시갈치. 저기 더 맛있다.
생갈치요?
저기 더 맛있다.
어떤 게 더 맛있다고?
저기 더 훨씬 맛있다. 내 말 듣고 가져가.
목, 목, 목포치가 맛있다고요?
너무 맛있어. 어, 원래 목포가 유명한 갈치가.
근데 이게 더 짜라.
아니, 안 자라. 다섯 개면 충 그냥.
이게 다섯 마리라고?
어, 네 마리씩 팔다가 다섯 마리씩.
왠지 손해보는 느낌인데?
아니, 아니야. 너무 맛있어.
아, 왜 그걸 주어 또 주려면 또 이놈 줘야지.
알았어.
뭐, 아, 이거 그냥 가면은 좀 그런데.
안 그래, 안 그래, 진짜.
나, 아니, 나 요, 요거는 한 두 마리 꺼먹게 좀 몇 개 넣어줘봐봐.
그래요.
근다고 두 개 주면 안 돼요?
아따, 그러면 오천 원어치만 사.
오천 원에 몇 개 간디?
열다섯 개.
열다섯 개 오천 원?
응.
짜라, 짜라, 짜라.
아, 안 짜라.
이걸로 줘, 이걸로.
여섯 개나 줬네, 내가.
아니, 나 지금 오늘은 돈이 없어서 그거밖에 못 사요.
왜 돈이 없어? 카드 있으면 되지.
카드도 돼간디?
응, 다 돼요, 우리 집에는.
아, 그래요?
응.
어. 그 넣어주는 게야? 오천 원치?
오천 원어치.
몇 마리?
열다섯 마리.
스물다섯 마리 줘.
우와, 매, 나를 아주 막, 스무 마리, 스물다섯 마리, 삼만 원.
아이, 빨리빨리 몇 개 더 넣어줘.
어, 넣었어. 아까 이거 여섯 개 넣었어.
어디? 저거는 갈치 살 때 넣은 거고, 이거는 이제 대하 샀은 게 이거.
참나, 무슨. 아, 왜 그런데요, 젊은 사람이.
아이, 뚜껑 닫지 말고, 에이.
아, 열다섯 개, 삼십 개 만 원 주면 된 거예요.
그래야 또 오지.
아, 또 이렇게 잘 쓰는데 안 오겠어.
거시기는, 오, 오징어는 네 개 만 원 줘요.
세 개 만 원. 안 돼요. 나오질 않아. 오빠.
어?
아, 오빠 오늘 왜 그런 날이야? 오늘 지금 뭘 잘못 잡섰는가 뭘?
아, 네 개 줘, 그냥.
절대 안 돼요, 이거는. 육만 오천 원에 나온 거예요.
그러면, 여기 세 개 사고, 여기 대하 몇 마리 더 줘.
아, 왜 그렇게 오늘 그런데요?
아니, 오늘이 아니고, 내가 뭐 언제를 안 그릴 건데.
참, 너 그렇게 오늘 저기 남는 장사가, 남는 장사가 얼마나 남는다고 자꾸 뭘 주라 그랬어.
쬐까는 놈만 주지 말고, 좀 큰 놈만, 여 밑에 거, 그는 큰 놈.
네? 안 그러던 사람이 또 이상하게 변했네.
아, 그 밑에 것이 큰 놈만 들었구만. 위에가 안 좋구만.
아니, 위아래 다 똑같아.
아니, 아니, 언니, 잠깐만. 여기.
안 돼, 그거는 이제 못 살아.
그러면 저 뒤에 줘, 저, 저.
왜 그런데요? 젊은 사람이 뭘 그렇게 편하게 싼대요.
저 이걸로 줘, 이걸로.
아니, 오늘 왜 그런데요?
이걸로.
아니, 이것도 다 똑같은 거요. 지금 내놔야 되는데 얼어가지고 내, 못 내놨어.
어떤 거?
여기 요쪽으로 내놔야 되는데 얼었어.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.
다섯 마리만 줘, 다섯 마리. Thank you.
아따, 진짜.
감사합니다. 이게 또 시장 오는 맛 아니겠어요?
그 아저씨는 한결 더 달는 이제 저기가 사업자 남바가 사업자가 해놓은 거라.
음.
딴 데는 가게가 있는데 여기만 이제 노상해.
나 한 바퀴 둘러보고 왔어야 되는데, 여기부터.
아, 이걸 둘러봐도 이렇게 잘 준 데는 없어. 어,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.
예? 이거,
아니 그냥 뭐, 뭐 샀다고 넣어주고 뭐 샀다고.
이만 오천 원.
응?
이만 오천 원.
그래요? 계산을.
갈치 만 원, 대하 오천 원, 이거 만 원이게 이만 오천 원이지.
이 삼만 원을 지난해 그만 뭐 합해서.
뭘 삼만 원치, 이만 이천 원어치, 아, 이만 육천 원어치 가져갔구만, 뭐. 예, 많이 파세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생선 갈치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대하, 그 다음에 오징어 샀는데요. 아, 임실에 제가 맨날 여기만 오면 들리는 곳, 들리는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. 아, 이제 여름에는 잘 안 먹잖아요. 김. 자, 김을 살게요. 김을. 제가 여기만 오면은 꼭 김을 사갑니다. 즉석김. 어, 사람 안 계시네? 어, 여기 김 좀 달라고요. <laughs> 마스크 쓴 게 얼굴을 이제 몰라보시는 것 마.
아, 예. 김 오천 원씩 드려요. 얼마씩?
아, 예, 어, 저기 뭐야, 오천 원어치 주시고요. 예, 예, 그것만 일단 주세요. 예, 안 먹는 게. 얼굴은 안 나가고 이것만 한번 찍을게요.
예? 아, 왜요?
제 유튜브에다 하려고.
예? 아, 유튜브 하세요?
예, 예. 여기 그 임실시장에 오면 즉석김이, 즉석김이 있는데 제가 항시 여기서 사 먹습니다. 그래서 이게 즉석에서 직접 만드는 김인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다른 마트 김은 절대 안 먹고 이 김만 먹습니다. 그래서 임실시장 오면 항시 들리는 곳입니다. 자, 많이 파세요. 임실시장에 제가 또 들리는 데가, 얼굴 안 찍을게요. 네네. 제가 임실 오면은 꼭 들리는 데가 여기 도너츠하고 만두 가게 들려가지고 먹고 갑니다. 시장의 묘미는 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자, 만두 이천 원치하고 과자. 예, 설탕 뿌려주세요. 그래서 삼천 원치에서 오천 원치 샀습니다. 가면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. 예. 아, 두 개. 아, 예, 고맙습니다. 네, 네. 예, 예, 고맙습니다. 많이 파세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, 어, 이제 장이 다 끝났습니다. 깔끔하죠? 그냥 더 장 보고 말 것이 없더라고요. 이제 마트 가면은 다른 것은 많이 있은 게로, 예, 여기서는 제가 사는 것은 김, 그 다음에 그 도나스, 만두, 네, 요걸로, 자, 장은 이제 끝났고, 이제 집으로 고고.